아, 근데 이게 온리업이랑 다르게 온리업은 그래픽부터 병맛이네. <laughs> 온리업은 그래픽은 정상이었는데. 근데 떨어지는 데면 게임이 그냥 떨어지면 안 됨? 떨어져. 어, 이러면 깨는 거 아니야? 이러면 깨는 거 아님? <laughs> 아니, 떨어지면 되는 게임이잖아. 이러면 깨는 거 아닌가? 뭐지? 어, 뭐야? 예? <laughs> 원 말하는 거야? 저 저 저 저 하얀색 테두리에다가 가운데 약간 하늘색으로 모여져 있는 거? 저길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떨어질 때 저길로 떨어지면 되는 거지 그냥. 그럼 상관없는 거죠. 그럼 되는 거지. 이야! 이야!
넌 못 지나간다.
안 되는데? <laughs> 근데 게임이 뭔가 효과음이 없고 그냥 브금만 있어가지고 좀 지루한데? <laughs> 어 미친!
어?
잠깐만! 제발! 살고 싶어! 안 돼! 이야! 아래 색깔로!
못 맞췄지로.
어? 어! 어 됐잖아요! 이거 안 된 거예요? 아씨! 입으로 효과음이요? 아 오케이, 입으로 효과음 인정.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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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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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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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나는 모든 게 정석이지. 정석대로만 간다. 이것이 정석.
뭐였지?
아, 정석 바로 실패했다. 어, 어, 다시 정석. 아! <laughs> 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잠깐 미끄러졌어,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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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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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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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이쪽으로. 이야, 호잇, 어, 어, 자, 조졌, 어, 조, 조졌. 잠깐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안 돼, 저 못 갔어. 다시 지붕 위로. 자, <laughs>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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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게 되네. 잠시만, 이게 된다고? 여길로! 아, 야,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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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조졌네, 이거, 씨. 아, 조졌네, 진짜, 씨. 야, 대체 말로야. 어, 아, 저장됐네. 아, 저장되네. 온리다운 쉽네. 까짓 거 진짜. 온리업보다 훨씬 쉽다. 어?
이쪽인가 본데? 여기 여기 맞나 보다. 이쪽이네. 가자. 넌 할 수 있다! 레드필드! 넌 강해! 넌, 넌 숱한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을 헤쳐온 사람이야. 이까짓 거 그냥 깨지. 깼다. 이거거든. 야, 온리업 할 바에 이걸 처음부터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재밌다. 왜 여기서부터죠? <laughs> 아니, 거긴 중간 조정 아닌가요? <laughs> 왜 여기서부터죠? 근데 우리가 꼭 여러분들, 아니 꼭 제작진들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여기로 자꾸 가라고 지금 하잖아요. 왜 저기로 가야 되죠? 아니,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작자 따위 그냥 그냥 무시하는 게 답이지. 이쪽으로 가면 되죠. 어? 제발. 어? 오케이!
태초마을이야.
버그인가? <laughs> 꿈꿨나? <laughs> 이거거든! 이연타! 사연타! 뭐야? 와, 진짜 내 핵이 있는데? 내 핵을 봤어! 난 봤어! 난 봤어! 난 지옥을 봤어! 버그 쓰면 이거 태초 각이라고 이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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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간다. 나 이름 레드필드. 보여주마. 나의 마지막 댄스. 진짜 마지막 되게 생겼네. 조졌다 진짜. 어? 어? 오케이! 오히려 좋아. 제발! 안돼! 아유 씨! 정서로 가야 돼. 이거 버그로 하면 절대 못 가요 이거. 이 어차피 지옥부터는 그거 돼요. 세이브 저장 안 돼요. 버그로 가면은. 그래가지고 애초부터 이제 정서로 깨야 돼. 안 그러면 이거 못 깨. 헛! 오! 오, 떨어지는 줄. 오케이. 야하, 좋구요. 바로 오이로 이동. 어, 좋아요. 오이 맛있는 시원한 오이. 오이 위를 넘나 듭니. 아유, 그지 같은 거 진짜. 제발. 오케이. 어, 예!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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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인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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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순간 화낼 뻔. 제 케이크 같은 게 있네. 제 여기까지 케이크가 정서롭게 하면 진짜 오래 걸리니까 뭔가 제작자도 뭔가 준비해놨나 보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여기로 가는 건가 봐. 여기로 가는 거네. 아, 신난다. 좋아요. 어? 어? 아, 정식 루트네. 오, 깜짝이야. 정식 루트 맞나 보다. 어우, 뭘 봐, 이씨. 이것들이 진짜 사람 개빡치게. 에이씨. 아이, 정식 루트네. 아이, 다행이다. 이게 아래로 가는 거 당연히. 당연히 아래로 가야지. 위로 가면 안 되잖아. 지옥에 입성했습니다. Welcome to the hell. 뭘 용어로 떨어져서 클리어돼요. 거짓말 치는 거지 지금 나 속으려고. 어? 다 또 지금 속으려고 지금 또. 또 속인다 또. 어, 미친! 야, 조졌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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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음, 어. 자, 한시도 긴장감을 늦추지 마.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분명히 올 거야. 왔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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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겠지? 여기가 아닐 리가 없잖아. 저희가 X인데. 와! 삼십오 분 삼십이 초 걸렸대.